뭐야, 난 이걸 원한 게 아니었는데. 얼라리오? 지나가는 길에 한 번씩 들러서 이렇게 털어주시면 네, 쏠쏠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승빈 세상의 승빈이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지형을 이용한 자연 테이밍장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라그나로크의 강이거든요. 여기 이름이 뭐지? Waterfall of the Ancient. 네, 고대의 폭포? 좀 되겠네요. 고대의 폭포. 네. 여기가 이제 라그나로크 맵을 통틀어서 스피노사우루스가 가장 리젠이 잘 되는 곳이에요. 그래서 스피노사우루스를 잡겠다라고 하면 여기가 이제 제일 우선 추천지죠. 제가 지금 이미 다 돌아봤는데 지금 만렙이 하나 있더라고요. 여기 암컷 150. 예, 그래서 사실 스피노 잡는 거 찍을 생각 없었는데 요거 만렙 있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낙차를 이용해서 이렇게 지금 현재 베이모스 공용 출입문 두 개를 이용해 가지고 예, 감옥을 만들어 놨죠. 네, 저기 150짜리 저놈 땡겨다가 위에서 떨궈 가지고 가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해방꾼이 있으면 안 좋으니까. 어이, 뭐야. 오! 오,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네, 그럼 한번 땡겨 볼까요? 오우씨, 아까 잘못 눌렀어. 네, 뭐 몇 대 맞으면서. 오, 세다, 세. 우와, 공속 봐라. 뭐, 와이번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왜 저래? 지가 알아서 껴버렸네. 뭐야, 난 이걸 원한 게 아니었는데. 얼라리오? 야, 이거 진짜 이렇게 잡는 건가? 설마? 근데 스피노도 문제가 뭐냐면 쟤는 티라노보다 훨씬 속도도 빠르고 그래가지고 도망가면 대책이 없거든요. 일단 뭐 한번 해보죠. 뭐 까짓 거. 나오나?
뭐 이런 경우가 가끔 있죠. 운이 좋은. 근데 이제 문제는 제가 이제 마비의 수치가 올라서 도망가려고 할 때가 되겠죠. 그러니까 스피노 같은 렉스나 스피노 같은 대형 공룡들은 길바닥에 쓰러져 있어도 뭐 특별히 쟤한테 시비 걸 만한 애가 없거든요. 같은 스피노끼리는 안 때리고, 여기 뭐 스피노 말고는 스피노를 때릴 놈이 없죠. 어? 뭐야? 야, 이거 돼버렸네 그냥. 아하, 내가 원한 건 이게 아니었는데. <laughs> 참. 아니 뭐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뭐 하여튼 뭐 우습게 돼버렸네요. 네, 스피노도 기절 수치 꽤 빨리 떨어지고요. 네, 아르젠타비스 키블을 먹습니다. 아르젠타비스 키블은 지금 우리가 많아서 알이 또 하나 있다. 목숨 걸고 스피노라 알을 한번 훔쳐볼까요? 자, 이렇게 날개를 방패 삼아 살짝 먹고. 야, 색깔 봐라 이거. 140 장난 아닌데? 일단 한번 당겨보죠. 빨리 타고. 너무 높이 올라가면은 안 따라올 거예요. 이렇게. 어이 뭐야, 왜 안 와? 딴 놈 맞았나? 맞추기는 쉽죠? 크니까. 네, 오네요. 왜 또 안 와? 아이씨, 자식이 오는 척하고. 근데 이게 와이번 위에 있으면 이게 흔들려갖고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 이렇게 하면은 꼬린 쉽죠? 이제 베이모스 공룡 출입문 두 개만 있으면 이제 지형을 이용하면 이거는 이제 아무데나 다 설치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지형만 괜찮으면. 요 자리가 많아요. 저거 설치할 만한 데가.
아, 예. 얻었죠? 15개만 먹이면 충분할 겁니다. 자, 요 자리가 또 바리오닉스도 고렙들이 잘 나오는 편이에요. 이놈은 50이지만. 그러니까 아무래도 물가니까 이제 수중에 좀 특화된 공룡들이 잘 나오죠, 여기가. 수컷을 한 놈 잡아야겠는데. 15개씩, 12개인가 13개 정도 먹이면 된다는데, 15개씩만 먹이죠, 뭐. 10개면 400 올라갈 거니까, 지금 다 먹여도 되겠네요. 이름 이제 두 마리가 taming이 된 거나 다름없습니다. 스피노는 고품질 생고기로 길들이는 게 뭐 쉽지만 어렵진 않은데, 마비 수치가 꽤 많이 빨리 떨어지는 편이라서 좀 신경 써야 돼요. 신경을 좀 써야 되기 때문에 그냥 아르젠타비스 킵을, 아르젠타비스는 누구나 다 가지고 있을 거기 때문에 그거 킵을 만들어서 조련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아까 저 자리는 그리고 아이스 동굴, 데스웜, 아이스웜 나오는 거 깨고 나면 나오는 출구거든요, 저희가. 출구라서 저렇게 스피노가 버티고 있으면 보스전 끝나고 나와서 스피노한테 죽는 수가 있어요. 자, 베히모스 공룡 출입문이 크다고 해서 무게가 더 나가는 건 아니거든요. 어차피 무게가 4니까 그냥 이제 뭐 만들 때 재료는 좀 많이 들어가는 편이지만 만들어 갖고 다니면서 그냥 바로 설치해버리는 거예요, 저렇게. 그러니까 완전 휴대용 테이밍장이죠. 휴대용 테이밍장. 어우, 300. 장난 아니다, 씨. 아, 곰들이 데미지가 꽤 세요. 춥다, 추워. 안되겠다.
자, 이 동굴이 아이스웜이 나오는 동굴인데, 이게 동굴 아직 시작도 안 했거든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동굴 시작점이 있는데, 요 입구 쪽에 이렇게 와이번 타고 들어올 수 있는 여기에도 꽤 좋은 것들을 많이 줘요. 그래서 지나가는 길에 한 번씩 들러서 이렇게 털어주시면 쏠쏠합니다. 어? 5개가 있어요, 총. 자, 지금 세 번째고, 랩터 5에. 그렇지. 근데 이래서 랩터를 안 배웠을 거야, 아마. 예, 뭐 이 정도면 숫자는 크지만, 네, 랩터 배웠나 안 배웠나? 배웠구나. 괜히 배웠네. 얘가 165짜리 와이번인데, 저는 170 밑에는 전투용으로는 잘 안 키워요. 170 정도 되는 애들은 그냥 수송용 와이번으로 주로 씁니다. 180, 190은 돼야 기분상. 네, 뭐 괜찮은 거 나온 것 같아요. 자, 철, 손도끼, 털모노. 네, 이 정도도 제작할 만하죠. 네, 좋습니다. 자, 여기 네 번째 거, 이제 마지막 5번째가 이 아래쪽에 있어요. 아래쪽에. 여기 평상시에 펭귄도 되게 많아요. 근데 오늘은 펭귄들이 다 없네요. 아, 5월 목재 둔기. 야, 대단해, 대단해. 사마귀 지어주면 좋겠구만. 네, 뭐 동굴까지 안 털고도 요만큼만 해도 꽤 짭짤하죠.